안녕하세요. 오늘은 폐암 뼈전이, 뇌전이, 임파선 전이 등에 대하여 정리해봅니다. 폐암은 암 중에서도 가장 흔한 암으로 암 사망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폐암은 혈액을 통해 다른 장기로 전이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것이 폐암 뼈전이, 폐암 뇌전이, 폐암 임파선 전이 등이 있습니다. 일. 폐암 뼈전이. 폐암 뼈전이는 가장 흔하게 나타나며 통증, 신경 증상, 빈혈 등의 증상을 유발합니다. 통증은 콕콕 쑤시는 듯한 통증부터 욱신거리는 통증, 찌릿찌릿한 통증 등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통증은 주로 척추, 골반, 대퇴골, 늑골, 어깨뼈 등에서 발생합니다. 폐암 뼈전이로 인한 골절은 흔한 합병증입니다. 암세포로 인해 뼈가 약해져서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폐암 뼈전이는 신경을 압박하거나 손상시켜 감각 이상, 마비, 운동장애 등의 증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폐암 뇌전이. 폐암 뇌전이는 암세포가 뇌로 전이된 상태를 말합니다. 폐암이 뇌로 전이되면 두통, 어지러움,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폐암이 상대 정맥을 압박하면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머리와 상지가 심하게 부을 수 있고 호흡 곤란이 생길 수 있습니다. 폐암 뇌전이가 발생한 경우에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하며 방사선 치료나 항암 화학 요법 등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삼. 폐암 임파선 전이. 폐암 임파선 전이는 종양이 폐에서 림프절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새로운 종양을 형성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종양의 성장과 함께 진행될 수 있으며 종양이 림프절로 확산될수록 종양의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즉, 폐암 임파선 전이가 확산되면 해당 림프절이 종양의 확산과 성장을 촉진하여 다른 부위로 더 빠르게 확산되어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폐암 임파선 전이가 발생한 경우 종양의 조직적 특성, 임파선의 위치, 환자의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하여 종합적인 치료 계획이 필요합니다. 폐암 임파선 전이에서 종양이 림프절로 확산되었을 때 종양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종양의 성장을 억제하고 증상을 완화하기 위한 치료가 시행될 수 있습니다. 꿀팁으로 부작용 없는 천연 항암제 개똥쑥 효능 및 먹는 법 같이 올려봅니다. 참고하세요. 미국 워싱턴 대학 연구팀은 이천팔 년 개똥쑥에서 추출한 아르테미신의 화학적 유도장치를 부착하여 건강한 세포는 살려두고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조준하게 했을 때 개똥쑥 아르테미신이 암을 선택적으로 살해하는 능력이 현행 화학요법의 천이백 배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한 개똥쑥 아르테미신은 특정 백혈병 세포를 인지하고 공격하는 능력도 뛰어나며 유방암과 전립선암, 대장암 등에서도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가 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똥쑥의 항암 효과는 아직 충분한 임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상태로 추가적인 연구가 계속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개똥쑥은 부작용 없는 천연 항암제, 항염제, 항산화, 면역력 강화 식물로 암 예방 및 개선 자연요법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개똥쑥 드실 때 주의사항은 독성이 없는 단호전 개똥쑥 어린잎만을 엄선하여 드셔야 합니다. 개똥쑥 잎이 다 떨어진 목질화된 개똥쑥은 독성이 있으므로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십 년 전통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은 독성이 없는 단호전 개똥쑥 어린잎만을 엄선하여 사용합니다. 개똥쑥 구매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직통전화 공일공 구사공이 구구공공 번 또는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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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아토텐 점 컴에서도 가능합니다. 개똥쑥 제품에 대하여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종류, 먹는 법 등에 대하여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모두들 건안하시고 행복하세요. 응원합니다. 십 년 전통 개똥쑥 전문 옹달샘 농장은 최고만을 고집하고 최고만을 공급하는 품질로 경쟁합니다.